예뻐서 그 얼굴이 너무 예뻐서 준비해놨던 얘기들 또 못했어. 네가 웃을 때 온 세상이 그대로 멈춰. 너무 예뻐서 놨던 모든 또 못했어. 웃을 때 온 세상이 그대로 멈춰.
멈추는 모든 순간 이게 사랑인가 봐.
Beautiful love, beautiful day. 나나나 나는 하늘 아래 내 눈으로 본 모든 것 중에 네가 제일 예뻐서.
나 축제에서 노래 부르거든. 한번 들어줄래?
예뻐서 그 얼굴이 너무 예뻐서 준비해놨던 얘기들 또 못했어. 네가 웃을 땐 온 세상이 그대로 멈춰.